어디 보자, 내가 여기. 뭐야, 크롱 혼자 먹으려고 이 많은 사탕을 훔쳐놓은 거야? 진짜 안 되겠어, 가야겠다. 이거 들고 나 혼자 다 먹어버릴 테야. 야, 야, 가야겠다. 야, 다다다다. 야, 다다다다다다, 차차차. 야, 짜, 짜짜짜. 가야겠다, 삐약. 뽀로로, 어디 가는 거야? 뽀로로, 잠깐만. 야, 가야겠다. 뽀로로, 잠깐만. 뭐야, 이 사탕은? 야, 빨리 달려가야겠다. 짜짜짜짜짜짜. 짜잔. 이야, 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. 드드드드. 뭐야, 이 많은 사탕은? 쫓아가 봐야겠어. 이야, 두두두두두두. 이야, 다다다다다다. 뭐야, 이 많은 사탕. 얼른 쫓아가 봐야겠어. 이야, 여기까지 못 따라왔겠지? 여기 어디 이 사탕을 한번 열어볼까? 야, 어? 뭐야? 이 사탕 다 어디 간 거야, 내 사탕? 아, 크롱, 크롱 역시. 아이, 설마 이럴 리가 없는데. 내가 다 꼼꼼히 했는데. 아, 에디가 이거 사탕이 뭐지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. 아이, 설마 그럴 리가 없어. 내가 뚜껑 닫고 엄청 빠르게 했는데. 뭐야, 상자에 구멍이 있었잖아. 아, 어떡해, 내 사탕. 예. 나도 얼른 쫓아가야지. 뚜뚜뚜뚜뚜뚜뚜. 이 사탕 다 주워가야겠다. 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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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차. 가야겠다. 야, 뚜뚜뚜뚜. 뽀로로, 이 사탕 사는 거야. 너 혼자 먹으려고 진짜. 아, 어떡할 거야 진짜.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이 상자 구멍이 안 떠요. 내가 선물 상자 이거 새로 줄게. 우리 같이 먹자. 그래, 우와.
고생 많으십니다. 자, 우리 빨리 치고 빠져야겠다.
잠깐.
네, 알겠습니다. 네. 왜 이렇게 재수가 그래? 내가 뭐야? 알아서 한다니까.
시간 없어.
짜잔.
뻔히 하면서 미팅 깨졌으면 확실하게 해.
자, 짠.
내
내가 이제 넣어줄게. 같이 먹자. 알겠어.
좋았어.
으아.
그 빈털터리한테? 관심 없어.
뭐지? 야.
부서져도 잘 모으고 있지?
시세보다 30% 싸게 분양한다면 다들 눈 뒤집지. 너 오늘날 명품으로 휘감고 골프 마음대로 치면서 당연한 소리 듣는 거? 누구 덕인지 까먹으면 알지?
다들 할 만큼 했어. 골프 모임 사모님들 꼬셔서 반씩 나눠 먹었으면 됐잖아.
애들 아빠 허무하게 죽었어.
맛있겠다. 와. 야.
너나 나나 이젠 한 대
야.
나 믿어봐.
이차.
나 황정길이야.
안녕, 뽀로로 상황극 완료.